정근모 박사님의 아들이 36살 때 그분이 난치병으로 잃다가 천국에 갔습니다. 그 아들은 마지막 죽음에 임할 즈음에 아버지한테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뒤에 천사가 있네요. 이제 죽음의 직전입니다. 천사가 지금 나를 맞이하러 왔어요. 저희 같은 사람은 도저히 근접할 수도 없을 정도로 지식도 있고 과학자인, 그 물리학자인 그런 분도 그 자기 아들이 죽음 앞에서 천사를 보고 얘기하는 것을 보면서 그분이 지금 크리스찬으로서 열심히 신앙생활 하실 뿐만 아니라 곳곳에서 간증하며 다니시고 계십니다. 또 우리보다 훨씬 더 지혜로운 사람들이 또 그들의 개인적인 체험을 통해서 하나님을 믿고 있습니다. 우리의 조그마한 지식으로 따지는 것이 아니라 그걸로는 도저히 하나님을 발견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을 발견하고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하냐면 우리의 지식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